자, 탑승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도가 이렇게 생겼고요. 우리가 가, 우리가 가야 될 데가 컬러그램이랑 지금 기다리고만 있는데
조금 줄이 길어지고 있어요. 기다려주세요.
아, 네. 인기가 많은 건가? 아니면 안에서 좀 오래 걸리나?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오래 걸리는 지금 오는 사람마다 컬러그램 줄 실화야?
줄도 길고.
이러고 가고 있네. 컬러그램 인기가 많나 봐.
그니까.
다른 데 다 돌아다니고 왔는데 실화야? 이러면 많다는 거지.
어지간히 많으니까. 컬러그램 인플루언서 분들께 전달드리는 제품인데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조금만 대기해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네.
다음 두 분도 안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G코인 받으셨을까요? 어, 아직 못 받으셨죠?
네.
이 G키링 받아주시고요. 좀 이따 사용할 일 있으니까 미리 뜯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색칠해보시고 가장 자신한테 맞는 컬러 골라서 스티커 여기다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게 미션 하나고, 미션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안쪽에서 또 설명해 줄 거예요. 참고로 이거로 여기 긁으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바로 하실게요.
이것도 예쁘다. 어, 예쁘다. 이거 뭐야? 흠칫 리치. 베스트 컬러? 본인한테 맞는?
아, 제 거예요.
<laughs> 너 너무 이렇게 아, 제 거예요. <laughs> 이러는 거 아니야?
우와, 착색.
너 착색 좋아졌다? 아, 근데 내가 항상 쓰는 색깔이든 착색이 안 좋아. 아, 까비.
너 하나 골라.
나는 이거 아까 봤던 거. 흠칫 리치?
나는 북부 베베 할게. 다들. 다들.
나도 넣어볼래.
응, 나, 나.
어, 여기 상품 어, 어, 감사합니다.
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마법사
아!
화이팅! 두 마리 남았습니다. 과연? 성공! 성공! 알겠습니다. 바로 옆에 보물찾기 나옵니다. 네, 여기 보물상자 중 하나 선택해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시죠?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펌프 두 개, 네, 당첨되었습니다. 네, 축하드려요.
환영합니다. 낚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쿠아퍼프 모양의 물고기가 있는데요. 여기 가운데 쪽에 자석이 있어서 가운데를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일 등은 저희 본품 드리고 이 등은 핑거 글러브 클렌징 팩, 삼 등은 제 바 이용권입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제 음료 이용권. 네, 요거는 갖고 계시면 되고요. 네, 요것도 저희 뒤쪽에서 교환을 해드리는 겁니다. 네, 음료 교환권. 네, 주시면.
굉장히 짰을 때 딱 적당한 수분감이 남아있는 퍼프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오, 굉장히 수분감이 느껴지죠? 네. 이 정도 상태에서 자, 오, 딱 손바닥만한 사이즈로 얼굴 전체 면적을 가리기 가장 적합한 퍼프이고 일 점 삼 배 늘어나는 퍼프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삼 등, 삼 등. 두 가지 마트에 어떤 걸로 전달드릴까요?
멜론 스파클링.
메론. 네. 요거는 퍼프랑 브러쉬 세척할 때 쓰는 미니 퍼프예요. 아, 미니 톱이에요. 요거는 메론맛.
혹시 두 분 평소에 선호하신 피부 표현이 있으실까요? 촉촉한 거. 촉촉한 거. 촉촉한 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촉촉퍼프 소개드리는데요. 촉촉퍼프 같은 경우에는 도자기 윤광 피부 표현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만져보시면 되게 질감이 오, 엄청 쫀득쫀득, 그쵸? 그래서 쫀득쫀득하게 피부에 잘 먹어가지고 도자기 윤광 피부 표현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저희 백 퍼센트 루비셀로 되어 있어서 밀착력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저희 제품 모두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일을 스위치 해주시면 되거든요. 하나만 해주시면 되셔가지고 한번 확인해보시고 오 초 내로 저희가 똑같은 과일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세요. 시작! 오, 사, 삼, 맞으셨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증정 도와드릴게요.
저희 지금 돌아가는 레일에서 원하시는 숫자 말씀 주시면 저희가 이제 들어서 무슨 제품인지 같이 드릴게요. 여기 없는 숫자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어요. 사 번이요? 네. 저희 아보카도 드릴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오, 너무 예쁘게 나왔다. 오, 감사합니다. 좋다, 좋다.
글로우한 거. 예쁘다. 화장할 때 먹이는 거. 미니 버전 너무 예쁘다. 애기자기.
하실 수 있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밑에, 아홉, 열. 아쉽다.
어, 구 점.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거기에 써있긴 저기 앞이라.
네, 간단하게 브랜드 설명 좀 해드리면 저희 브랜드 최근에 로고 바뀌고 슬로건도 바뀌고 하면서 rebranding 되었어요. Make your color, make your glow 저희 슬로건인데요. 새로운 컬러들 조합으로 이제 나만의 좀 생기 있는 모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로 rebranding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고객님들 체험하시면서 그런 모습을 찾으셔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체험보다는 미션 참여나 좀 사진 찍거나 이러면서 쭉쭉 넘어가 주신 걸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분에게 문제 하나 낼게요. 네, 네, 워터풀 글로우 틴트 특유의 광 이름이 무엇일까요?
물먹.
물먹 스민광.
스민광.
네.
문제 맞춰주셔서 이쪽에서 뽑기 진행하도록 할게요.
립스틱을 뽑으시면은 안에 등수가 숨어 있어요.
하나, 둘, 셋! 이 등, 두 분 다 이 등. 이 등은 컨텐츠 각이다. 이 등은 <laughs> 필로우랑 저희 사실 샘플 드릴게요. 똑같이 이 등 여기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어, 이것도 예쁘다. 응, 어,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예쁘다. 가을 완전 딱인데? 어. 맞아요. 저는 얘랑 얘도 예뻐요. <laughs> 하나씩 가져가주시면 돼요.
여기 보이시는 힌트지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굉장히 쉬우니까 바로 시작해 보실게요. 육, 오, 일. 정답일까요? 맞습니다. 맞추셨어요. 네, 다 맞추셨으니까 전부 다 프로타주 펜슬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상 컬러네요.
다음 미션은 키링 파우치 만들기고요.
이런 식으로 꾸미는 것 같네. 예쁘다. 오.
와, 축하드립니다. 무거운 뷰러.
사용 중인 제품 있으실까요?
아니요, 따로 없어요.
그러시면 저희 선앰플이 가장 잘 나가는데 그 이유가 촉촉하고 화장 잘 먹는다고 유명하세요.
아.
그래가지고 올리브영에서 일 등으로 판매되고 있고 그다음 청담샵에서도 저희가 사용 중이세요.
아, 웃어보고 싶었어. 우와. 이거 진짜 뽀용해진다. 진짜 뽀용해진다. 여기 바른 데만 이렇게 됐어. 진짜 뽀용해진다. 오, 다시 누래졌어. <laughs> 필터, 필터 토너.
피부 고민이신 것 중에 골라가지고 바구니에 담아주시면
아, 네. 건조해서 뜬 것도 들뜸이지. 그치, 어쨌든 그거는 들뜸. 네.
이거 이 번, 삼 번 해주시면 트리 블루 컬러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손 넣어서 하나 뽑아주시면 되세요.
이거 비비 미니 나오셔서 teal blue 색상으로 하나 챙겨드릴게요. 네. 어, 삼 번, 오 번 하시면 보라 컬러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여기 손 넣어서 하나 뽑아주시면 돼요. 이거 하시면 선크림 분품 나오셔서 이거 하나 챙겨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도너리스트를 드릴 거고요. 네. 내용 보시고 두 개씩 체크해서.
바디 버터.
바디 버터.
네, 그래서 무화과 향, 유자, 라벤더 향 세 가지 향이라서 테스트 한 번씩 도와드릴 거고, 무화과 먼저 해볼까요?
네.
아, 고객님 어떤 거 해볼까요?
라벤더요.
라벤더.
오, 나 내 거 맡아봐. 와.
좋은 반응인가요? 아니면?
어, 좋은 반응이에요. 무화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되게 좋아요.
아. 저도 먹는 무화과는 안 좋아하는데 이 향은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이게 지금 반응이 제일 좋아요.
그쵸? 되게 좋아요.
안쪽 입장하세요.
그리고 이거 하나 잡으세요.
유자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이거 두 개가
바이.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은 테스트 한 번만 좀 이따 바로 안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안 되나 봐요. 아니, 지금 안 돼? 응. 오. 이거 이름 찍어놔. 이거. 이거? 그래, 이게 예쁘시대요. 네, 이거 진짜 예뻐.
이거는 빠데. 제일 밝은 게 십삼 있다, 십삼. 십삼이네. 진짜 밝다. 응. 근데 나는 핑크 베이스 써야 되는 얼굴이라서.
일단 정답 오엑스 퀴즈를 할 건데 아, 정답인 것 같은 곳에다가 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픽서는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에서만 사용한 제품이다. X. 이유는 뭘까요?
오, 아니다. 맞아. 아니, 마지막에 만이잖아. 근데 마지막에 만 그런 게 아니야.
정확해요. 저희 중간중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 타입에 맞는 픽서를 사용하면 고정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다.
오!
오! 맞아요. 저희는 여러 가지 제품에 픽서가 있기 때문에 타입에 맞는 거를 사용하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픽서를 많이 뿌리면 뿌릴수록 고정력이 더 올라간다.
X! O! O? X? 나 뭉칠 수도 있잖아.
맞아요.
아.
그래서 X가 정답입니다.
이제 저와 함께 퍼스널 픽서를 찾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네. 어, 건조하고.
아, 나도 이거.
두 분 다, 어, 같이 체크해요. 괜찮아요. 어, 둘 다 건성. 건성.
건성.
어떤 표현 좋아하세요? 내추럴? 내추럴.
나는 글로우.
글로우한 표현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글로우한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름 그대로 워터 글로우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수분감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날 더울 때도 한번 사용해보는 거 추천해드리면서 한번 써볼게요. 그럼 제가 전체적으로 한 번만 도와드릴게요. 너무 잘하셨는데 이런 픽서 같은 경우는 너무 가까운 것보다 살짝살짝 뿌려서 마무리감을 준다라는 게 가장 좋아요. 한 분은 내추럴한 표현 좋아한다고 말씀하셨어요. So natural 하면 이렇게 핑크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이 상태 그대로 두 개가 같은 핑크이긴 하지만 glow한 표현이 딱 느껴져요, 캔에서. 오, 네, 이렇게 두 가지 추천을 해드리면서 이걸 기반으로 저희 럭키 트롤리 한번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럭키 트롤리 이벤트라고 해서 본품 증정 이벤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픽서 하나 골라주시면 밑에 한번 확인해보세요. 여기서 꽝이랑 당첨 나눠져 있으니까 하나씩 뽑아주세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뽑으셔도 돼요. 밑에 뭐가 있는지.
아,
꽝이에요. 꽝이신데. 그래도 저희 오늘 이벤트 참여해주신 의미로 감사드린다고 미니 픽서 하나씩 드릴게요.
지금, 지금 연락이 와가지고 급하게 가고 있어요. 어디라고? 투쿠 포스쿨? 아, 투쿠, 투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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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잖아. 투쿠. 아, 투쿠요. 그거, 그거, 그거. 거기 가는데. 앞에 부르시는 분들이 안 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쌓였어요. 한 번에 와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네네네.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그 코인에 따라 제가 간단한 이벤트 진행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 코인 한 번만 골라주시면 돼요.
도화 살몬하고 투쿠 베이지.
투쿠 베이지요?
네.
그러면 요걸로 요 두 개 섞어서 제가 홀짝 한번 할게요.
네.
이거 맞춰주셔야 돼요.
네.
자, 여기 있는 거 홀짝 맞추시면은 저희가 그냥 요거 글리터 하나 드리고 있고요.
홀.
홀?
네.
홀 안 바꾸시겠어요?
네, 안 바꿔요.
홀. 정답. 네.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네. 복숭아 세 개까지 쌓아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제한 시간 칠 초입니다. 바로 갈까요?
네.
네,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이쪽으로 아, 영어는 게임이랑 두 개인데 게임이 저희가 지금 두더지 게임이 지금 남아있습니다.
아, 두 개 같이 성공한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컬러랑 이 컬러 받았습니다.
가운데가 일 등, 양쪽이 이 등. 그리고 아, 아쉽습니다. 삼 등 경품인 일회용 서류.
네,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컨셉이에요. 아이스크림 가게 컨셉이라서 맛을 정할 겁니다. 그래서 퍼스널 컬러 선택하시고 리벤칭크 스무 가지 색상 중에 두 가지를 선택하셔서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저희 마지막 미션은 이제 토핑을 넣어줄 거예요. 뽑기를 해서 체리, 피스타치오, 초콜릿이 들어있습니다. 일 등이 체리니까요. 한번 본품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열기가 어렵죠? 제가
네.
우와, 엄청 예쁘다.
각각 하나씩만 뽑아주시면 되고요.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을 거예요. 그 스티커에 따라서 선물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씩. 고객님은 피스타치오.
아.
그리고 피스타치오는 저희 바닐라코 피니시 파우더 드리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손을 저 주세요 해서 손을 줬는데 여기 안에 꼭 넣어주셨어요. Finish powder. Finish powder. 미니를 이렇게 주셨어요. 미니 사이즈로 숟가락까지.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나머지는 다, 다 끝났어요. 데이지크 진짜 가고 싶었는데 사람이, 아니 왜 사람이 안 빠져? 어, 사람이 데이지크는 사람이 아예 안 빠지고 지금 저기 밑에는 이너뷰티, 어, 이너뷰티 헤어 제품, 어, 헤어 제품이랑 그리고 다 거의 마무리되는 느낌? 다 줄이, 줄이 저기도 다 했어요. 많이 했어요. 컬러그램이랑 휘프드 둘 다 다 갖다 왔어요. 그래도 진짜 근데 좋은 기회고 재밌는 기회였어요. 근데 우리 밑에도 밑에도 못 봤어.
스킨케어를 많이, 아, 많이 못 봤네. 아, 그러네. 여기 스킨케어 있네.